난수의 발생이란 특정 숫자들 중에서 하나를 무작위로 선택해 주는 것을 말합니다. 자바에는 난수를 발생시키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번 모듈에서는 이 두 가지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처음에 보시면 정리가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이 정리가 되어 있는데 난수를 발생시키는 두 가지 방법은 랜덤 클래스를 사용하는 방식이 있고 math.random을 사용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밑줄 쳐놓고 기억해 두시죠. math.random은 0.0 이상 1.0 미만의 실수를 말합니다. 먼저 랜덤 클래스 방식은 이런 문장을 한번 적으시고요. rd.nextint나 rd.nextdouble과 같은 표현을 사용하시면 특정 범위에 해당되는 정수 또는 실수를 발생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랜덤 클래스 방식은 먼저 이런 문장을 쓰셔야 되는데 math.random 방식은 그런 게 없고요. 그냥 난수 발생이 필요한 데에서 math.random이라는 표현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math.random이라는 표현 자체가 0.0 이상 1.0 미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math.random 곱하기 4는 0부터 3.999 사이의 값이 될 거고 얘를 int로 형변환하면 0부터 3까지 정수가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1부터 4까지가 필요하다라고 하면 0부터 3까지를 먼저 만들고 플러스 1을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이 표현에 의하면 1부터 4까지 정수가 될 겁니다. 자, 이제 그 아래에 있는 예제 ex1401부터 보겠습니다. 이클립스로 오셔서요. src 또는 디폴트 패키지 위에서 우클릭 new class ex1401 Alt V 엔터 하시고 책에 있는 예제 코드와 동일하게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책에 없으신 분들도 보여드리는 코드와 동일하게 꼭 적어 보셔야 돼요. 자, 이번 예제에서는 주사위를 10번 던져서 1부터 6까지의 정수 10개를 한번 난수 발생시켜 볼게요. 자, 먼저 변수에 math.random은 0.0 이상 1.0 미만의 실수죠. 그래서 더블 타입인데 int형 변수에 넣기 위해서 int로 강제 형변환했습니다. 자, 그러면 math.random이 0 이상 1 미만이니까 0. 얼마 얼마가 되는 거고, 따라서 정수로 형변환하면 이번엔 0 나오겠죠. 이렇게 되면. 그런데 여기에 6을 곱해요. 자, 그러면 이만큼이 뭐가 되냐면 0 이상 6 미만의 실수가 됩니다. 다시 말해서 0.0부터 5.999 사이의 값이 나와요. 자, 0부터 5.999 사이의 값이니까 int로 강제 형변환하면 0부터 5까지 정수가 되겠죠. 자, 그 정수를 플러스 1 해주시게 되면 1부터 6까지의 정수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난수 발생한 숫자를 sysout으로 r 플러스 공백 문자. 자, 이렇게 하시면 주사위를 한번 던져서 어떤 값을 출력하는 게 되겠죠. 우리는 주사위 10번을 던진다고 했으니까 for문을 사용해서 10번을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실행해서 실행 결과 확인하시고요. 1부터 6까지 정수 10개를 난수 발생했습니다.
다시 한번 실행해서 실행할 때마다 다른 값들이 나오죠. 자, 이게 바로 난수 발생입니다. 그래서 math.random 방식을 사용했고 math.random이 0.0 이상 1.0 미만의 실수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어렵지 않게 해석하실 수 있어요. 자, 만약에 이번 예제에서 math.random 실수인데 이거를 정수로 형변환할 때 소수점 이하를 잃어버리게 되는 부분 기억이 안 나시면은 형변환 모듈 4번에 있으니까 복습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자, 그 밑에 보시면 두 번째 예제가 있는데요. src 또는 디폴트 패키지 위에서 우클릭 new class 하시고 Ex1402 Alt V Enter. 자, 이번 예제에서는 시드 값이라는 걸 사용해 보겠습니다. 시드 값이라는 게 뭔지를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시드 값을 설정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방식 중에 아까 math.random 사용했는데 그걸로 하면 안 되고 랜덤 클래스 방식을 사용해야만 됩니다. 자, 정리해서 보여드린 것처럼 한 줄의 코드를 먼저 적으세요. 이게 랜덤 객체를 생성하는 문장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컨트롤 쉬프트 영문자 O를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일행이 추가가 됐고 랜덤 밑에 빨간색 밑줄이 사라졌죠. 자, 이 상태에서 시드 값을 설정하는데 rd.setSeed라는 걸로 설정하시면 돼요. 괄호 안에 어떤 값을 넣어주시면 되는데 저랑 똑같이 1000을 한번 넣어보세요. 자, 그러면 주사위를 던지죠. 주사위를 던졌을 때 1부터 6까지의 정수를 int r에 담을 건데 먼저 어떻게 하시냐면 rd.next int 괄호 안에 6을 쓰시면 이만큼이 어떻게 되냐면 0부터 5까지가 됩니다. 우리는 1부터 6까지를 원하죠. 그래서 플러스 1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주사위 한번 던졌을 때 숫자가 되겠습니다. int r. 자, 우리는 여기서 sysout으로 ln 지우고 r 플러스 공백 문자 띄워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두 줄의 코드를 실행하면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숫자를 출력하게 되겠죠. 그걸 몇 번? 10번 반복하겠습니다. 자, for문으로 감싸주세요. 오케이. 실행해 보겠습니다. 22151 62631 요 순서로 나오게 되실 거예요. 다시 한번 실행해 볼까요? 네, 몇 번을 실행해도 난수 발생의 패턴이 일정하게 나옵니다. 자, 이걸 시드 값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값이 매번 다르게 되면 그러면 매번 다른 패턴을 보일 거고 이렇게 한 값으로 고정이 되어 있다 그러면 어디에서 실행하시든 동일한 패턴의 난수 발생을 보이게 된다 라는 게 바로 시드 값입니다. 그래서 필요할 때 쓰시면 되고, 자, 이 값이 참고로 난수 발생 패턴이 매번 다르도록 보장하기 위해서는 괄호 안에 매번 다른 값이 들어가게끔 해주시면 되는데 이때 흔히 쓰는 게 current time millis라는 거예요. current time millis는 현재 시간을 millisecond 단위로 해서 보여주는 건데요. 1970년 1월 1일 기준으로 계속해서 카운트가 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1초에 1000씩 카운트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중요하진 않고요. 매번 다른 숫자가 되거든요. 따라서 시드 값을 매번 다른 숫자로 하게 되면 매번 다른 패턴의 난수 발생을 보장하게 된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시드 값 설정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제 밑에 보시면 연습 문제가 있는데요. 가위바위보입니다. 자, 우리가 1부터 6까지 중에서는 난수 발생을 해봤는데요. 가위바위보 중에서는 난수 발생을 못 해봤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힌트를 드렸으니까 처음 하시는 분들 참고하셔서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코드를 이렇게까지 쓰시면 이 표현에 의해서 가위가 들어가거나 바위가 들어가거나 보가 들어갑니다. 자, 그 사실을 이용해서 코드를 한번 짜보시면 돼요. 혹시 문제가 너무 쉬우셨던 분들은 어떻게 만들어 보시냐면 가위바위보만 입력해야 되는데 다른 문자열이 들어왔을 때 제대로 낼 때까지 반복하는 코드를 한번 추가해 보시고요. 그 다음 몇 판을 할지를 먼저 입력을 받고, 예를 들어서 5를 입력했으면 세 판을 먼저 이기는 쪽이 최종 승리하는 것으로 그렇게 코드를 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고급이라는 부분을 푸실 때에는 주의하실 게 있는데, 가위바위보에서 또 다른 문자열이 입력되었을 때의 처리 방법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까지 배운 걸 토대로 여러분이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 생각을 할 수 있으면 푸신 거고, 생각을 할 수 없으면 조사하지 마시고 챗GPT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일단은 넘어가셔야 됩니다. 나중에 다시 반복하실 때 그때는 스스로 풀 수 있게 되는데 그게 바로 실력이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공부하실 때 주의하실 게 어떤 방법, 어떤 코드를 찾으려고 하지 마시고 기본적인 것만, 기본적인 문법만, 기본적인 사용법만 검색하시고 그 외에 응용은 여러분 스스로 해보시는 습관을 좀 들여보세요. 취미로 하시는 분이면 상관이 없으신데 취업하실 분들이라면 응용력을 키우셔야 되거든요. 그런데 코드를 검색하시게 되면 더 이상 여러분의 것이 아니게 돼요. 그러면 어느 순간 실력이 잘 안 늡니다. 명심하시고 취업하실 분들은 생각의 힘을 키워야 된다 생각하시고 기본적인 검색 외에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직은요. 그 밑에 보시면 연습 문제 2번 있습니다. 자, 이 프로그램에서는 먼저 실행하면 컴퓨터가 어떤 숫자를 하나 정해요. 1부터 100 사이의 정수를 하나 정합니다. 예를 들어서 37이란 숫자로 컴퓨터가 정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난수 발생이죠. 자, 그러면 그 숫자를 사용자가 맞춰가는 겁니다. 입력을 하고 입력을 하고 입력을 하는 식으로 맞춰가는 거예요. 자, 사용자가 입력을 했을 때 그 숫자가 더 큰지 더 작은지를 판단해서 적절한 메시지를 띄워주고, 그 다음 맞췄으면 몇 번의 시도 끝에 맞췄는지 지금 3번 입력을 했죠. 그래서 3이라는 숫자를 적어주는 것으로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3, 4, 5번은 고급 문제로 드렸으니까 처음 하시는 분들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난수 발생의 두 가지 방법을 알고 있고 둘 중에 하나로 코드를 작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코드의 작성은 둘 중 하나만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랜덤 클래스 방식이 편하시면 그걸로 코드를 짤 수 있게 준비해 두시고, Math.random이 편하시면 그 방식으로 코드를 짤 수 있게 준비해 두시면 돼요. 실제로 난수를 발생시키는 문제에서 난수 발생의 범위가 주어집니다. 자, 그랬을 때 그 범위 내의 난수 발생하는 코드를 작성하실 수 있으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난수 발생에 있어 시드 값의 의미를 알고 있고 시드 값을 설정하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